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궁금한 거는 저도 그렇고 제 주변 친구가 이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
음. 어, 어,
제가 이제 운동하는 걸 보더니 자기도 PT를 받고 싶다고.
어. 피티 받고 싶다고? 어.
근데 그 친구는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친구예요. 저한테 어떤 PT 선생님을 찾아야 되느냐 물어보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는 이제 트레이닝을 알고 지은 지 오래됐으니까 저도 특별히 무슨 PT 받기 위한 트레이너를 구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.
음,
한 번도. 처음에야 그냥 이렇게 이제 우연찮게 이렇게 보게 되었지만, 그래서 이제 트레이너님이 현직에 계시니까 한번 물어보려고 오늘은 그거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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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은 PT 선생님을 찾는 방법.
고르는 팁.
네, 고르는 팁.
참 여러 가지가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엑기스만 좀 선별해드리면 에너지가 좀 넘치는 사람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은 에너지가 넘치는 거는 어떻게 판별해요?
어. 음. 뭔가 그 사람 보면 자신감이 좀 넘친다는 모습이 보이는 거?
<laughs> 헬스장에 다닐 때 트레이너분들이 몸이 좋은 선생님분도 있고 아니면은 트레이너분들 치고는 비교적 그렇게까지 좋지 않은 분들이 있는데, 트레이너분들의 몸이 좋고 안 좋고가 중요한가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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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무래도 몸이 내 담당 트레이너로서 몸이 좋으면 좋죠. 몸이 안 좋은 거보다. 또 몸이 좋다는 말의 뜻이 뭐예요? 자기 관리를 좀 하는 사람이구나라고 느껴지잖아요. 그럼 이 사람한테 좀 자기 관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다는 힌트가 될 것이고, 그러니까 몸이 안 좋은 것보다 몸이 좋은 선생님이 좋을 것이다. 하지만 너무 대회 욕심이 강한 선생님보다는 자기 관리 정도에 할 수 있는 몸 정도가 돼 있는 선생님은 추천해드립니다.
왜 저희가 헬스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막 경력, 뭐 이력, 그래서 무슨 대회 뭐 이런 게 있잖아요.
이력, 뭐 대회 경력, 뭐 자격증, 뭐
뭐 자격증, 뭐 뭘 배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얼마나 중요해요?
자격증을 딴다는 것 자체가 저는 자기 자신의 개발이라든가 배움을 좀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라 여기기 때문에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요. 너무 자격증에만 치중하는 것도 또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인사 잘하고 예의 바르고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이 자격증이 제일 크다고 봐요. 그 추가적인 자격증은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
남자 트레이너가 좋아요? 여자 트레이너가 좋아요?
그거는 개인 취향 같아요. 어떤 여자 회원들 같은 경우는 때론 남자 트레이너의 사소한 이런 몸의 터치도 싫어하고 정말 소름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고, 또 그 여자분이 남편이 있다면은 이미 뭐 정해준 경우도 있어요. 여자 트레이너 가서 받아라. 근데 그거는 개인의 취향인 거지, 사람을 지도하는 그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남자여서 여자라서 다르고 뭐 이런 건 없다 봐요. 근데 개인의 취향껏 뭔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양이나 뭐 평촌이나 과천 뭐 요 정도 사시는 분이 피티를 받는데 트레이너를 선택 못하겠다, 저한테 찾아오세요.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.
여기로 찾아오세요.
네? 아니, 저한테 레슨을 받으라는 게 아니고 제가 같이 가서 같이 뭔가 친오빠나 친형이나 가족관계인 척하고 같이 상담을 받으러 가드릴게요.
<laughs>
그리고 제가 이제 조언까지 해드릴게요.
좋습니다.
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우리 와일드브로스를 통해 가지고 연락 주시면 함께 하겠습니다. 헬스장을 먼저 이용을 해보세요. 가장 제일 낮은 이용 기간으로 한 달이면 한 달, 두 달이면 두 달, 세 달 코스가 있으면 세 달 코스.
그러면은 나는 일단 헬스장에 갔어. 근데 PT를 받으러 갔지만 처음에 한 이렇게 한 달, 두 달 이렇게 다녀봐. 근데 난 운동을 할 줄 모르잖아요. 그럼 그 한 달, 두 달 동안 뭐해요? <laughs>
그건 우리 다음 편에 기대해 주십시오.